이십육 장 우매와 나태 말에 대한 교훈의 말씀 받겠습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어, 적당하지 아니하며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과 같으니라. 까닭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는 채찍이요 나귀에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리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하는 것을 도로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는, 어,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놓고도 그의 입으로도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막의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괴의 길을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리하리, 그러하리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 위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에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을 낮은 어, 마음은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 이, 어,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도 꾸미고 속으로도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뭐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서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행하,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이십칠 장 바른 처신에 대한 교훈의 말씀 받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는 가볍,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의 앞에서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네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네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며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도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와 옷을 취하야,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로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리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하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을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 공이로 찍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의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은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 양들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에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이십팔 장 현명한 삶과 아, 권면, 탐심을 경계하는 말씀 받겠습니다. 악인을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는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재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을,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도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지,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는 악한 길로 유인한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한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라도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을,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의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 급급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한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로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들에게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들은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에, 풍족하게 되려니, 되, 어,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이십구 장 의인과 악인에 끼치는 영향의 말씀 받겠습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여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을 다, 어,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든 임으로 행하더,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악인은 그들의 마, 어, 망함을 보리라. 내 자식을, 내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을 기쁘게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나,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하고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아름다운 따름이 아니, 어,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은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며 그가 나중에 어, 자식인 채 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짜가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어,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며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삼십 장 아굴의 잠언 말씀 받겠습니다. 개인을 위한 아굴의 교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야겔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라. 그가 이디엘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리라. 나는 지혜를 배우고 못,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한 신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이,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을 그를 의지하는 자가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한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싸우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을 나를 먹이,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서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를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어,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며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서 쪼이고 독수리에게 새끼에게 먹히리라. 네가 심히 귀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달아, 어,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위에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뱀의 자취와 남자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은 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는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요종이 주모를 아는 것이니라. 아직 작고도 가장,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아, 약한 종류로 돼 집을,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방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다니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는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너 가지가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도 물러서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거, 어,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며 엉킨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삼십일 장 개인에 의한 느무엘의 교훈의 말씀 마지막 장 보겠습니다. 느무엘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라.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라. 소원대로 얻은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라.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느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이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너는 입을 열어 공의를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러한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필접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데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며 나누며, 나누어 주며 요종들에게 일을 정하게 맡기고 밭을 사며 보며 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득, 득, 어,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지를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을 다 홍색 옷으로 입혔으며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종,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은 어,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어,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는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잠언의 생활에 말씀에 적용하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인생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은 여호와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주여 모든 것을 말씀 앞에 내려놓고 오늘도 말씀과 힘있게 동행하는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